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전농 센트럴파크 전농 13구역에 위치해 있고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전농 매크로타운으로 해서 조합원을 모집했던 곳입니다. 이곳은 2023년 2월 3일 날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 및 계획 결정안이 수정 가결돼서 앞으로는 진행 속도가 상당히 빨리 되리라고 판단이 듭니다. 그 전에는 조합장 및 업무대행사 대표가 사기를 많이 쳐서 많은 조합원들에게 피해를 줬던 곳입니다. 지금 보시면 전농 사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경전철 면목선이 지나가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교통 여건이 상당히 좋아지겠죠. 주변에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서울시립대학교가 거의 단지와 붙어 있고요. 그리고 서울시 동부교육청도 바로 단지와 붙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저 왼쪽이 서울시 동부교육청이고요. 왼쪽에 보이시는 건물이요. 오른쪽이 이제 예정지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laughs> 그물망으로 쳐져 있듯이 상당히 낙후가 되어 있습니다. 상가는 대로변에 좀 위치해 있고요. 거의 상가가 없습니다. 그 정도로 진행 조합장 및 업무대행사 대표가 참 잘만 진행했어도 빨리 진행될 곳이었는데 참 안타까운 지역주택조합 예정지 중에 한 곳입니다. 그래서 많은 조합원들이 이탈도 했었고 많은 피해를 봤던 지역주택조합 예정지 중에 한 곳입니다. 제가 2년 전에 방문했던 곳이고 그 화면을 제가 다시 그대로 방송을 하는 건데요. 지금과 큰 변화는 없습니다. 일단 2023년 2월 3일 날 지구단위 결정고시가 났기 때문에 이제 속도가 빨리 진행되리라고 판단이 듭니다. 그동안 애태웠던 우리 조합원 분들도 이제 좀 편히 마음을 좀 가라앉히고 진행을 좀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주변 입지는 상당히 좋습니다. 청량리역까지도 이제 한정거장이면 이제 갈 수 있고요. 이 경전철 면목선이 개통되는 시점 되면은 전농 센트럴파크도 거의 입주가 거의 동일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면은 우리 그동안 고생했던 우리 조합원분들도 좀 한숨 놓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업무대행사나 이 조합장님 및 임원들이 더욱 똘똘 뭉쳐서 이제는 더 이상 조합원들하고 에게 좀 피해를 안 주면서 좀 열심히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이 전농 센트럴파크 구 전농 매크로타운도 성공적으로 입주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금리 상승, 미국발 금리 상승과 그리고 춘천 레고랜드 사태로 이 지역주택조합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 PF 대출이 안 돼서 너무너무 힘듭니다. 더욱더 조합장 임직원들이 협조를 해서 빨리 진행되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